Yeah, taking these chances. They wouldn't give me the answers, so I gotta go out and get it. I'ma hold them off for ransom. This how I planned it. Did it right here where I'm standing. Came from the mud. This is our moment, moment.
자, 먼저 경희대학교의 스타팅 라인업입니다. 세터 박준서, 이정민, 조진석, 성균관대학교 김태원 세터가 먼저 나서겠습니다. 그리고 임민우, 배하준. 오른쪽에서 경희대학교가 먼저 서브를 넣겠습니다. 아, 걸렸습니다.
이렇게 된다면은 김준서 세터가 더 많은 생각을 해야 될 겁니다.
플러터 서브,
에이스예요.
리시브가 되지 않습니다. 서브 에이스. 플러터 짧게 리시브 흔들렸습니다. 언더핸드로 올려줬습니다. 왼쪽에서 서브에는 김재민. 플러터. 자, 리시브 흔들립니다.
안 들려요.
서브 에이스입니다. 다시 한번 경희대학교 박예찬 걸렸습니다. 자, 이번에는 다시 한번 박예찬 밀어넣기.
수비됐고요.
나혜성이 받았습니다. 언더핸드로 바로 갑니다.
때리나요?
김재민 연타. 수비가 되고 있는 경희대학교 중앙에서 강서브 리시브 됐고 백토스 박예찬.
뚫었어요.
자, 한번 받아냈는데요.
아, 성공했어요.
받아내고 있는 성균관대학교 밀어넣기 다이렉트
자, 김형태 선수가 집중력이 좋습니다.
꽂아 넣었습니다. 김태원 오버핸드 리시브 짧습니다.
7,
박예찬 블로킹 리시브 올려줬습니다. 백토스 박예찬 나혜성 받아냅니다. 수비 성공 이후에 성균관대학교 블로킹 경희대학교 속공 득점 밀어줬습니다.
7. 좋았어요.
경희대학교 속공.
좋아요.
아, 김형태가 멋진 celebration까지 보여주었습니다. 김형태 리시브 짧아요. 백토스 김재민 뚫어냅니다.
뚫었어요.
21대 13 올려줬고 김태원 가운데 밀어넣기 이정민 득점입니다.
연차 터치아웃.
나혜성 리시브, 김태원 왼쪽으로.
아, 터치네.
자, 네트 터치 범실. 자, 큰 힘을 들이지 않고 성균관대학교가 첫 번째 세트를 가져왔습니다. 마윤서가 공격을 해봤는데 걸렸습니다. 자, 밀어넣기. 중앙 공격!
좋았어요.
박예찬. 이번엔 성균관대학교의 디그. 권태욱의 공격!
뚫었어요.
들어갑니다. 나혜성 리시브 흔들렸습니다. 김재민 공격!
네.
막혔습니다. 김재민 공격!
오케이.
자, 일단 받아냈습니다. 3단 처리. 뒤쪽 경희대학교 박준서, 박예찬 선택.
터치아웃이에요.
터치아웃. 김재민. 성환이가 뒤쪽에서, 자, 들어온 선수가 득점을 올렸습니다.
성공했어요. 자, 들어가자마자.
김형태 서브 낮고 강하게 서브 있습니다.
와, 에이스요.
왼쪽 밀어넣기 다시 한번 받아내고 있는 경희대학교. 중앙에서 가볍게 김태원에게 공이 왔습니다.
뚫었어요.
임민호가 뚫어냅니다. 자, 리시브 서브 범실 득점을 올립니다.
나이스.
장아랑. 14대 12 리시브 됐습니다.
시간차.
시간차 공격. 자, 2점차 주장 박예찬 받아냅니다. 나혜성이 뒤쪽에서 올려줬고 권태욱의 강타였는데요.
커버 되나요?
자, 커버는 되지 않습니다.
아하.
한 점 차로 따라붙고 있는 성균관대학교. 권태욱 강서브 리시브 흔들립니다.
커버 됐어요?
자, 3단 처리 될까요?
아, 넘어가지 않네요.
넘어가지 않습니다. 권태욱의 서브 득점. 박준서 다시 한번 왼쪽 똑같이.
블로킹.
자, 성환이의 2단 처리 넘어가지 못합니다.
범실.
박준서 서브, 임민호의 공격, 터치아웃 득점.
자,
연타 나혜성 리시브 속공 있습니다.
속공. 그렇지.
자, 3단 처리. 자, 찬스가 왔습니다. 점수를 벌릴 기회.
시간차.
박예찬 득점입니다.
자, 완벽한 찬스 상황에서
이정민의 서브 리시브 신중하게 왼쪽 공격 오버핸드로 받아냅니다.
수비됐어요. 자, 박예찬 갑니다.
박예찬! 코트를 갈랐습니다. 문민식의 서브
자, 뚫어요.
올려줍니다. 김재민 동점. 서브의 신명호 1학년 선수가 서브를 넣었습니다. 백토스 박예찬 높은 타점에서 아래로.
뚫어요.
다시 한번 성균관대학교 밀어넣기 성환이가 받아냅니다.
아하.
백토스 박예찬 세트를 끝냅니다. 2세트 후반은 박예찬의 세트였습니다.
성원이 리시브.
속공.
속공 막아내고 있는 나혜성. 다시 한번 찬스는 경희대학교 박예찬 마무리 짓습니다.
좋았어요. 속공.
속공 자, 한번 걸렸습니다. 2단 중앙 공격 이정민 신중하게 박준서의 서브 뒤쪽에서 플러터 빈 곳을 노렸습니다.
좋았어요.
앳된 모습의 박준서 이번에도 다시 서브 에이스!
에이스. 넘어가요.
자, 바로 갑니다! 이정민 놓치지 않습니다. 박준서의 서브
속공.
속공 수비되지 않습니다. 서브의 임민호 리시브 됐습니다.
시간차. 시간차.
시간차! 공민식의 서브 리시브 임민호 김태원 속공 득점.
속공. 성공했어요. 확실히 리시브가 된다면
리시브 정확합니다. 박예찬
좋았어요.
3세트 종료. 김태원의 서브
속공.
속공
들어가요.
서브의 이정민.
넘어갔어요.
자, 넘어갑니다.
속공.
속공
성공합니다.
그대로 나갑니다. 강서브 김태원 김지민 득점입니다.
들어가요. 때립니다.
가운데 때립니다. 연타로 속공 득점.
속공. 그렇죠. 넘어갔어요.
아윤서 그대로 넘어갑니다. 백토스 김재민. 자, 분위기를 반전시킬 수 있을지. 염시원 서브 효과적으로 들어갑니다. 왼쪽 벌려줬고 달려 막힙니다.
그렇게 국민식이에요.
공민식의 서브 적절하게 들어갑니다. 중앙 파이프 뚫어냅니다.
뚫었어요.
서브에는 김재민
속공.
속공으로 따라갑니다. 따라갑니다.
건져냈어요.
건져냈고 3단 처리. 자, 뒤쪽에서 성환이 띄워줬고 중앙으로 수비됩니다.
파이프 수비됐습니다.
나혜성 2단 처리 3단 연타 받아냅니다.
연타.
바로 갑니다. 나혜성 수비 성공.
홍준범 성공했어요.
들어갑니다.
<laughs>
교체 투입된 홍준범이 세트 포인트를 만듭니다. 자, 뒤쪽에서 넣었습니다. 자, 리시브 흔들려요. 강타!
수비됐어요.
자, 이어줍니다. 이정민! 대각으로 꽂아 넣습니다.
서브 넣었습니다.
잘 들어갔어요.
리시브 됐습니다.
속공!
마지막은 장하랑을 선택했던 김태원. 세트 스코어 2대2. 이제 마지막 양팀의 파이널 세트만 남았습니다. 5세트 김태원의 서브로 시작합니다. 낮게 그대로 넘어옵니다.
넘어왔어요.
효과적인 서브. 나희성 올려줬고 김재민이 5세트를 열었습니다.
뚫었어요.
리시브 됐습니다.
페인트
자, 밀어넣기 떨어집니다. 김재민의 공격 살려냅니다.
됐어요.
성환이. 자, 뒤쪽 달려듭니다. 박예찬 한번 터치가 됐습니다. 자, 밑 붙었어요. 뒤쪽에서 올려줬고 김재민 뚫어냅니다.
편하게 성공.
자, 중요한 순간 서브에는 권태욱 차례. 권태욱의 서브. 성환이가 막아놓습니다. 박예찬의 후위 공격 터치아웃 득점입니다.
터치아웃.
체력적으로도 좀 힘들겠고요. 10대8 2점 차에서 임민호의 서브, 오버핸드 리시브, 속공 막아내지 못합니다.
속공! 아, 성공!
자, 지금은 공민식의 득점. 공민식의 서브 나희성이 받았고 올렸고 김재민이 때립니다.
뚫었어요! 이렇게 완벽한 플레이는
3단 다시 한번 만듭니다. 백토스 후위 공격! 블로킹!
권태욱이에요.
권태욱이 막아섭니다. 리시브 정확했습니다.
잘 올라왔고 속공!
또 막아요.
자,
연타 처리. 자, 다시 한번 공격권은 경희대학교에게.
파이프 성공했어요.
중앙 공격 들어갑니다. 마윤설 서브 안전하게 올려놓습니다.
속공!
김태원 속공 막아냅니다.
성공했어요.
들어갑니다. 권태욱 가볍게 연타로
속공!
속공! 김영태 받아냈습니다.
시간차!
시간차 공격 수비됐습니다. 경희대학교 오늘 경기를 끝낼 기회.
박예찬!
들어갑니다. 박예찬의 득점, 경기 종료. 결국 경희대학교가 성균관대학교를 잡아냅니다.